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뷰티 브이로그로 제가 베이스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한스킨 누디씬 글로우 베이스 쿨 블라썸과 그리고 바닐라 베이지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준비해갖고 제가 비교까지 해드릴게요. 일단 먼저 손등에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 색상은 쿨 블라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바닐라 베이지, 밑에 거는 쿨 블라썸, 위에는 바닐라 베이지. 색상 차이가 확실히 다른 게 보이시죠? 쿨 블라썸이 훨씬 더 밝은 아이보리를 띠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쪽 면에는 쿨 블라썸을 발라보고 한쪽 면은 바닐라 베이지를 발라볼게요. 이 바르는 방법은 그냥 손으로 발라도 되지만은 더 지속력을 높이기 위해서 스파츌라를 이용해 볼게요. 이렇게 넓게 펼 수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했을 때보다 이렇게 뭔가 피부에 벌써부터 착착 감기는 그런 느낌이 들죠. 우리 메이크업 시향 가면은 이렇게 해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더 얇게 발리고 그러기 때문에 피부에 착 밀착되면서 지속력을 훨씬 강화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반은 이 색깔을 먼저 발라줄게요. 이렇게. 오, 확실히 이쪽은 안 바른 쪽이고 바른 쪽. 벌써부터 경계선을 따라서 피부 톤 자체가 발라진 게 느껴지시죠? 꼼꼼하게 이쪽까지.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바르니까 확실하게 더 금방 퍼프질을 몇 번 안 해도 이렇게 피부에 착착 감겨요. 이쪽이 안 바른 쪽, 이쪽이 바른 쪽. 확실히 더 뭔가 피부톤이 밝아지고 그리고 정돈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아까 손목에 날을 90도로 세워서 발라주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묻어나오면은 아까 바늘 덩이로 이렇게 발라주고 퍼프를 이용해 네, 이쪽은 이렇게 바닐라 베이지를 발라봤습니다. 굉장히 발림성이 엄청 부드럽고요. 그리고 끈적임이 없어서 산뜻하게 바로 스며듭니다. 이쪽은 바닐라 베이지를 발랐고 여기는 쿨 블라썸을 발랐어요. 쿨 블라썸이 뭔가 더 쿨 톤에 맞는 그런 느낌으로 좀 더 화사해 보이는 이쪽 얼굴면입니다. 지금 이렇게 바르니까 엄청나게 피부가 반짝반짝 뭔가 광이 나요. 그리고 얼마나 커버력이 좋은지 제가 한번 일부를 지워볼게요. 먼저 이렇게 지워봤어요. 바로 지우자마자 제가 약간 홍조가 있거든요. 피부가 붉어진 게 바로 이렇게 화면에서 떠요. 그리고 이렇게 지워졌습니다. 이쪽도 커버가 엄청 얇게 돼가지고 두껍지 않으면서도 광채하는 피부를 표현을 했는데요. 제가 약간 홍조가 있는 게 이렇게 지우니까 바로 또 이렇게 확 나타나네요. 이만큼 정말 커버력이 너무 좋은데 근데 제품은 또 얇게 발려가지고 마치 내 피부처럼 그런 피부 표현을 나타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짠! 피부가 마치 유리알 같지 않나요? 뭔가 엄청 맑아요. 혈색도 더 좋아 보이고 뭔가 피부가 광이 나니까는 마치 관리를 받은 듯한 그런 피부톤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료했고요. 가볍게 속부터 채워져가지고 물광 피부가 연출되었어요. 여러분들도 자연스럽게 커버되면서 맑고 밝은 그런 피부톤을 원하신다면 한스킨 누디씬 베이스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